일 루수 잡았습니다. 아웃! 일 루수 땅볼 아웃, 원아웃이 됐습니다.
육 번 타자 좌익수 김인태.
원아웃. 누상에 현재 주자는 없습니다. 타석은 육 번 타자 김인태.
바깥쪽 볼에 약점이 있는 그런 선수예요.
유격수 플라이아웃, 투아웃이 됐습니다.
지금 늦었어요.
칠 번 타자 우익수 파레디스.
조금 먹힌 타구였어요.
결국 볼넷으로 일 루까지 걸어나가는 선수입니다.
투수가 승부를 했지만 지금 공은 약간 빠졌어요. 타자가 잘 골라냈고 또 좋은 차...
삼 루수 플라이아웃입니다. 이 회 말 두산의 공격 득점 없이 마무리됩니다. 삼 회 초 한화의 공격으로 이어가겠습니다. 여기는 잠실입니다. 무사, 누상에 현재 주자는 없습니다.
사 번 타자 일 루수 변우혁.
타석은 전타석은 범타로 물러난 변우혁 선수입니다.
이루수 잡았습니다. 일 루로 아웃! 이루수 땅볼 아웃, 원아웃이 됐습니다.
오 번 타자 지명타자 양성우.
원아웃. 누상에 현재 주자는 없습니다. 타석엔 전타석에 안타를 기록한 양성우 선수입니다. 쳤습니다. 중견수 따라붙습니다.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타구. 주자 태그아웃 당합니다. 투아웃. 누상에 현재 주자는 없습니다.
육 번 타자 우익수 장운호.
타석은 전타석은 범타로 물러난 장운호 선수입니다. 아, 포수 공을 놓칩니다. 투아웃입니다. 주자는 일 루.
칠 번 타자 좌익수 정진호.
정진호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. 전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 타자 헛스윙 삼진아웃.
지금은 배트가 닿을 수 없는 그런 위치로 들어왔어요.
삼 회 초 한화의 공격 득점 없이 마무리됩니다. 잠시 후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잠실입니다. 결국 볼넷으로 일 루까지 걸어나가는 선수입니다.
일 번 타자 중견수 임재철.
투수가 승부를 했지만 지금 공은 약간 빠졌어요. 타자가 잘 골라냈고 또 좋은 찬스를 지금 만들어 갑니다.
이루수 잡았습니다. 이 루로 아웃됐습니다. 세이프. 이루수 땅볼 아웃, 원아웃이 됐습니다.
이 번 타자 삼 루수 이원석.
지금 늦었어요. 조금 먹힌 타구였어요.
일 루 쳤습니다. 중견수 따라붙습니다. 이 루로 중견수 빡 안타를 때려냅니다.
삼 번 타자 이루수 이유찬.
원아웃. 주자는 일 루와 이 루가 됐습니다. 결국 볼넷으로 일 루까지 걸어나가는 이유찬 선수입니다.
사 번 타자 일 루수 로메로.
여기서 볼넷은 좋지 않은데요. 이거 스스로 지금 위기를 자초하고 있습니다.
이루수 플라이아웃입니다. 세이프입니다. 이루수 플라이로 물러나면서 투아웃이 됐습니다.
오 번 타자 유격수
투아웃. 주자는 만루가 됐습니다.
지금 늦었어요.
김재호.
조금 먹힌 타구였어요.
낮은 공에 스트라이크 아웃.
타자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그런 공이 들어왔어요.
잔루는 만루. 하지만 점수를 가져가지 못했습니다.
그러네요. 득점.